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이번 갤럭시 Z 폴드7과 플립7 사전예약 시작된지 3일 정도가 지났죠. 특히 폴드7 같은 경우 이번에 무슨 색으로 구매해야 될지 진짜 난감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난 폴드1부터 폴드7까지 폴드 시리즈를 구매하면서 처음으로 무슨 색을 사야 할지 매우 난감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지난 폴드 시리즈들의 색상 선택지들을 말씀을 드리자면, 폴드1 때는 코스모스 블랙, 폴드2 때는 미스틱 브론즈, 폴드3는 팬텀 그린, 폴드4는 베이지, 폴드5는 아이스 블루, 폴드6는 실버 섀도우, 그리고 폴드 SE 썼을 때는 one color다 보니까 블랙 섀도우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제가 웬만하면 히어로 컬러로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편이고, 그 히어로 컬러들이 매 폴드 시리즈를 상징하는 그러한 색상이다 보니까 쉽게 질리지도 않고 잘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폴드7 같은 경우도 히어로 컬러인 블루 섀도우 색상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할까 했고, 렌더링 상으로 봤을 땐 꽤 괜찮을 것 같은데 싶었는데 막상 또 실물로 보니까 이게 제 타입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저께 영상에서 폴드7 블루 섀도우 색상으로 사전 예약을 했다고 했는데, 일단 삼성닷컴 한정 색상인 민트 색상으로 다시 바꿨는데요. 실제로 삼성강남 가서 민트 색상 보니까 이게 이쁘긴 한데 막상 또 오랫동안 보니까 노란빛도 약간 돌고 정말 애매한 것 같아서 주문은 했지만 다시 보류를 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서론이 길어졌지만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폴드7 색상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담아보고, 실제로 어떤 색상들이 가장 인기가 많고 사전 예약 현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제가 조사해본 내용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 섀도우 색상을 골랐다가 다시 다른 색상으로 선회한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번 리뷰 영상 때 블루 섀도우 후면 카메라 선 부분에 유분 생기는 거랑 사이사이에 있는 먼지도 꽤 잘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거기다가 다한증이 조금 있다 보니까 테두리 부분에 땀이 묻으면 이게 너무 쉽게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밝은 환경에서는 정말 이쁜데 어두운 환경이나 약간 노란 불빛 아래에 있으면 폴드6의 네이비 색상도 있어서 약간 좀 어둡게 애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블루는 사전예약 후보 순위에서 매우 뒷자리로 밀어둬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도 이번 폴드7 사전예약 현황을 보면 블루가 가장 인기가 낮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블랙인데, 이번 블랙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갤럭시 S25 울트라의 제트 블랙 그 색깔이었으면 무조건 이번 폴드7에서도 제트 블랙으로 갔을 것 같아요. S25 울트라의 제트 블랙 같은 경우 엄청 다크한 반면 폴드7 같은 경우 좀 밝은 느낌의 블랙이라서 약간 S25 엣지의 제트 블랙과 유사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약간 카메라 링을 조금 더 어두운 블랙 카메라 링을 넣어줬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블랙도 제가 오늘 매장 가서 보니까 블루처럼 카메라선 부분에 유분 이슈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런 거 거슬리시는 분들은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이 그래도 무난해서 그런지 자급제 기준으로 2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1등이 누구냐? 바로 민트입니다. 실제로 삼성닷컴 기준으로 민트 색상이 1등이고, 민트 색상으로 사전 예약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1차 재고가 이미 소진이 되면서 2차 재고는 8월 12일 이후부터 순차 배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민트가 폴드7 전체에서 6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민트 색상의 단점이라 한다면 512까지만 있고 1테라 스토리지 옵션은 없다는 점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매장 가서 봤을 때 민트가 이쁘기는 한데 이게 또 어두운 환경이나 약간 애매한 조명 아래에서 봤을 때는 노란기도 살짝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실버 색상 같은 경우도 블루처럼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버는 실물로 봤을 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 약간 순 메탈릭한 그러한 느낌이 들어서 블루를 갈 바에 차라리 실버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또 개인적으로 차고 다니는 제 갤럭시 링도 실버고 팔찌도 실버다 보니까 이참에 그냥 실버로 맞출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주변에서 <laughs> 좀 말려가지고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 약간 커뮤니티 평을 보면 저처럼 실버가 실물로 봤을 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정반대 입장을 가지신 분들도 있다 보니까 정말 블루처럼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폴드7의 색상별 사전 예약 순서를 나열해보자면 민트, 블랙, 실버, 블루 순서라고 하고, 민트를 제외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랙이 압도적으로 1등, 그리고 그 다음이 실버와 블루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민트로 사전 예약을 하긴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블랙으로 점점 뭔가 마음이 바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무슨 색깔로 사전 예약을 하셨나요? 그리고 짧게나마 이번 폴드7 및 플립7 사전 예약 현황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통사 관계자분들과 확인해본 결과 이번 폴드7 같은 경우 지난 폴드6 및 플립6 대비 관심도 및 사전 예약 알림 신청 수가 2.5배 정도가 차이 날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지난번 역대급 기록을 깼던 갤럭시 Z 플립5와 폴드5 사전예약 판매 대수를 이번 플립7과 폴드7 사전예약에서 깰 수 있을 것으로 보일 정도로 관심도가 많아진 것 같고, 공시지원금도 이번에 많이 지원해주고 특히 폴드7은 기기 자체도 잘 나왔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정도까지만 영상을 전해드리도록 하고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